승부 있는 선수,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.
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챙겨드리겠습니다.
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수급 경주도 각축 경주 간 두세 경주 편성이 되어 있고요. 강자들이 타협을 이룰 수 있는 경주가 어, 두세 경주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. 편성에 따른 유동적인 전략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오늘의 관심 경주는 칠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배당 가능한 경주는 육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광명 우수급 육 경주 배당 가능한 경주죠. 불안불안한 이 번 박진우 선수가 축으로 나서고 있기 때문에 이변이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광장님, 이번 경주 요주의 복병 누가 있겠습니까?
예, 박진우 입장에서라면 삼 번 최종근이라든지 정덕의 추입 의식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
네네.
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과거 팀 후배였었던 윤필준을 적극 활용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. 근데 윤필준도 전반적으로 추입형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이 분명 완급 조절에 나간다면 본인도 착순권 진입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경기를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승부거리를 조절해 나가다가 오히려 기습 나설 수 있는 오 번 민상호, 김상호, 김성호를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.
네네. 네네.
어, 최근 들어서 김성호가 죽을 쓰고 있습니다. 우승급 간신히 면한 김성호, 이렇게 그 계속해서 고전했다가는 특별 강급도 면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뭔가 좀 승부수 띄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
그렇죠.
김성호도 충분히 욕심 부릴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윤필준의 타이밍만 뺏는다면 본인이 기습으로 경기를 이끌어 나가면서 충분히 배당을 만들어낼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. 이런 편성에서 김성호가 배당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노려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이번 경주는 뭐 사 번 성정환 선수와 함께 연합을 통해 선두권 진입에 나설 수 있는 오 번 김성호 기습에 나설 수 있고요. 사 번이 어느 정도 탄력을 붙여준다면은, 어, 시속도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오 번이 때리고 칠 번이 못 넘었을 때 그 뒤에 있던 이 번, 삼 번, 육 번이 와르르 무너지면서 오 번이 그대로 끌고 들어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지 않겠는가. 오 번 김성호에게 배당을 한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. 어, 칠 경주는 관심경주입니다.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. 어, 먼저 팔 경주, 구 경주, 십 경주를 나윤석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.
네, 광명 우스급 팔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특성급 강급자입니다. 오 번 최성국 선수의 우승이 매우 기대가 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.
네네.
일단 오 번 최성국 선수가 금일은 강자로 인정을 받는 분위기라는 점에서 아, 상대로 활용하는 작전에 집중력을 발휘 나갈 것 같습니다.
네네.
아, 오 번의 앞선에서 선행력 발휘 나갈 선수들 삼 번 임영환이라든지 육 번 박종혁의 칠 번 배정현 선수 세 명 안에서 좁혀볼 수 있겠는데, 아, 그나마 오 번 최성국 선수가 신예죠. 칠 번 배정현 선수를 믿고 경주, 경주를 펼쳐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육 번이나 삼 번보다는 칠 번 배정현 선수 쪽이 조금 더, 아, 안정감이 있는 경주인 것, 경주인 것 같습니다.
네, 오 번 최성국을 중심으로 해서는 삼 번, 육 번, 칠 번이 치열하게 다툴 가능성이 있는데 칠 번이 그나마 조금 유리하다는 점을 설명해 주셨습니다.
네, 광명 우수급 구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어, 막강 선행력을 발휘해 나가는 선수 있습니다. 오 번 장보규 선수를 마크해 나가는 선수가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를 전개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오 번 장보규 선수 협-, 협공 가능한 세력들도 이제 일 번 송승현이라든지 뭐 삼 번 공민규 선수와 연합이 가능한 상황이고, 또한 칠 번 박성호 선수는 인지도 면에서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
네네.
오 번 장보규 선수가 인정해 나가는 선수가 아, 우승을 차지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오 번 장보규 선수의 선택에 따라 뭐 약간의 배당도 나와줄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, 장보규 선수가 후미에 붙여줄 수 있는 선수가 우승 가능성까지 안고 있는 경주. 일 번, 삼 번도 가능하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도 충분히 엿보이는 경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
네, 광명 우수급 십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 뭐 객관적인 기량에서 앞서 나가는 선수들 두 명 있습니다. 일 번 김정태 선수와 삼 번 고종인 선수인데 금주 몸 상태까지 상당히 좋죠.
네네. 네.
뭐 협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아, 적극적인 연합 승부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삼 번 고종인 선수가 아, 전일 강력한 선행력을 발휘 나가는데 금일도 앞선에서 힘을 쓰는 작전에 주력할 것 같습니다.
네.
이를 일 번 김정태 선수가 활용해 나가면서 직선 추입력 발휘해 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복승은 중심이 되겠지만은 쌍승의 측은 일 번 김정태 선수 쪽에 아, 조금 더 힘을 실어드리는 아, 전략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일 번과 삼 번의 전략적인 연합이 우선이 돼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어, 광명 우수급 십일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삼 번 최병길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. 전일은 외선에서 무리하게 힘을 쓰다가, 어, 김정태 선수에게 역전을 당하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. 오늘 경주 같은 경우는 삼 번 최병길 좀 작전을 좀 달리할 가능성도 있죠. 승부를 좀 짧게 가져가면서 짧은 저측의 승부에 나설 가능성도 있겠는데, 어, 문제는 이제 그 삼 번 최병길이가 일 번 최성우나 육 번 문현진, 칠 번 김석호 선수 중에서 누구와 연합을 이루어 나가느냐. 결국 삼 번 최병길의 선택에 따라서 얼마든지 후차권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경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후착 혼전 레이스 이번 경주 육 번, 칠 번이 조금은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만 일 번까지도 가능한 상황이고요. 상황에 따라서 삼 번을 마크하는 선수가 후착 이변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점에서 현장 상황을 좀 봐가면서 이번 경주는 압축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경주입니다. 권기자님이나 저나 이번 경주는 어, 한 방을 주력으로 한 방은 차선으로 해서 딱 두 방 안에서 한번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십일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. 우수급 칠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이번 경주는 일 번 김주동이가 특성급에서 내려온 강급자, 어느 정도 인지도 면에서는 앞서 있기 때문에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칠 번 주현욱이나 오 번 김일규, 여기에 또 선행력이 뛰어난 이 번 변무림 선수의 도전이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일 번 김주동 선수가 무난히 선두권 진입에 나설 수 있을지 먼저 주력 선수, 주력 차권 어, 나윤숙 기자님께서 먼저 추천을 해주시겠습니다.
네, 일단 이번 경기 일 번 김주동 선수가 이식해 나갈 선수는 칠 번 주현욱 선수인 것 같습니다.
네네.
아, 칠 번 주현욱 선수 특성급에서 강급되기 전에 아, 아, 입상권 진입을 아, 연, 연속으로 아, 일궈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몸 상태도 상당히 좋았고 뭐, 빠른 시속에서도 자력 취입, 추입이 나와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일 번 김주동 선수도 칠 번을 철저하게 인식하는 작전에 나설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네.
아, 이 번 변무림이나 오 번 김일규 선수 앞세우고 아, 저치기 승부에 나서면서 칠 번 주현욱 선수 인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일 번과 칠 번 두 선수의 동반 입상 가능성 아, 기대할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일 번하고 칠 번의 동반 입상 가능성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. 이렇게, 어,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일 번, 칠 번 기세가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직선에서 나란히 역전을 성공시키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집니다. 다만, 어, 일 번하고 칠 번의 승부거리가 짧기 때문에 좀 불안한 요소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마수조 오 번 김일규 어떻게 대처할지 권승철 기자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김일규 선수의 작전, 권 기자님, 오늘은 승부를 좀 짧게 가져갈 수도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?
예, 저희는 좀 힘을 썼다가 최병길에게 저식이 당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금일만큼은 김일규 전일 아쉬움을 남겼기 때문에 최대한 승부 타이밍을 조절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
네네. 네.
높습니다. 일 번과 칠 번도 변무를, 변무림을 의식하기보다는 아무래도 김일규를 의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오히려 일 번과 칠 번이 변무림을 앞서 나가는 작전 펼쳐 나간다면 김일규는 뒷자리가 아니라 변무림 앞자리 자리 잡고 힘을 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
네네. 네. 그렇죠.
변무림만 견제 나간다면 일 번 추입 함께 날라오긴 어렵다는 점에서 아무래도 어, 김일규 작전을 좀 어, 생각한다면 일 번과 칠 번이 쉽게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에서 오히려 일 번과 칠 번이 아닌 오 번의 선전 중심으로 충분히 뒤집기 공략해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네. 네, 오 번 김일규 선수가 승부를 좀 짧게 가져가면서 일 번과 칠 번을 견제하는데 성공을 한다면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다. 오 번하고 일 번, 오 번하고 칠 번 이렇게, 어, 두 차권 정도 노림 차권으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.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객관적인 능력상 강자들 일 번하고 칠 번이죠. 전일, 어, 나란히 우승을 거머쥔 선수들이기 때문에 오늘 두 선수 중에서 한 명이 이 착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승 진출이 매우 유력한 상황입니다. 두 선수. 그래서 일 번과 칠 번의 전략적인 연합도 매우 기대가 되는 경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일 번, 칠 번 먼저 봐야 될 것 같고요. 오 번, 일 번, 오 번, 칠 번은 노림차권 정도로 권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우승급 칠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. 저희는 잠시 후에, 어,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승부 있는 선수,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.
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챙겨드리겠습니다.
보여드리겠습니다.